오늘 시카고에서 최초로 공개하는데 잘 들어보세요. 일단은 시체 구덩이 사진을 먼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시체 구덩이 사진. 저희들이 할 일 없어 여기 온 게 아니라니까요. 자, 이거 보십시오. 이게 지금 뭘로 보여요? 뭘로요? 이게 전부 시체 구덩이가 쫙 놓였습니다. 요 시체 구덩이를 교수님이 설명해 주세요. 요 자체만 설명해 주세요.
예.
네.
6.25 전쟁이 일어났을 때 아시죠? 그때 인천 상륙작전이 있고 그다음 전세가 역전됐습니다. 그때 북한군이 올라갈 때 그 대전형무소에 가두어 두었던 5, 6천 명의 이 수감자들을 다 처형하고 올라갔습니다. 올라갈 때 그때 처형한 사람들이 북한군과 함께 그 지역에 있는 좌익들과 합세가 다 죽이고 올라갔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사람들이 어디서 체포했느냐는 거예요. 바로 각 마을에서 그 북한군이 그 지방에 그 마을에 있는 좌파 주민들과 합세해가지고 바로 그 마을에 있는 우파 주민들, 말하자면 반동분자라고 지목된 사람들을 체포해가지고 가두어 두었다가 다 죽이고 올라갔습니다.
자, 교수님들은 하도 공부를 많이 하고 박사님들은 논문을 많이 써서 설명이 좀 복잡해. 이게 본강사가 설명해야 간결해요.
네.
6.25가 일어나기 전에 45년부터 50년도까지는 우리나라 동네가 좌파 우파가 극렬하게 대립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것이 평소에는 안 드러났어. 평소에는 마을 안에서 오빠, 삼촌, 아저씨 하고 친하게 살았는데 6.25 전쟁이 딱 일어나니까 본색이 드러난 거야. 그래서 같은 마을 안에 있는 사람들이 우파 사람들을 체포해가지고 이렇게 공산당한테 넘겨줬다 그 말이에요. 이해됐어요? 그래서 대전형무소 가둬놨다가 이게 처형이 된 거야. 다음 사진 한번, 다음 사진. 자, 이거 한번 설명해 주세요.
전세가 역전돼 가지고 북한군이 다 북으로 올라갔습니다. 북한군이 올라간 후에 그때부터 남한 각 지역 마을에서요 엄청난 집단 학살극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을 죽인 사람들이 누구냐 하면요, 북한군이 아니고 바로 그 마을에서 좌파 주민들이 이 사람들을 다 집단 학살을 했다고요.
자, 여기 중요한 테마가 뭐냐면 이 사람들을 죽인 사람들이 인민군이에요?
인민군이 아니란 것을 교수님이 말하는 거야. 인민군이 아니라 그럼 누가 죽였어요?
동네 사람들 죽였는데 왜 죽였냐 이거야. 왜 죽였냐? 북한군들이 올라가면서 죽이라고 지시하고 내려 올라간 것도 있지만 이 사람들이 뭐냐면 아, 미군이 오고 국군이 오고 이제 경찰이 오면 자기가 그때 북한 지배 아래서 많은 우익 인사들을 학살한 책임이 자기한테 돌아오겠지. 그래서 이 사람들이 바로 처형해야 자기가 증거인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처형한 것입니다.
자, 이해됐어요? 다음 사진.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주에 있는 민간 학살. 그래서 그때 사람들이 이 전세가 역전된 후에 각 마을에서 방공호, 그 다음에 구덩이, 우물가, 개울가, 사람을 죽일 수 있는 모든 곳에서는요 집단 학살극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가장 많이 일어나는 데가 어디냐? 전라남도입니다. 그 중에 영광군이 가장 많이 죽었습니다.
얼마나 죽었어요?
신안군도 죽었고 지금 한 2만 명 이상이 영광군에서 죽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2만 명.
예, 2만 명 이상이요.
그때 면 단위 전체 인구에 봐서 절반 죽었네.
절반은 아니고요. 염산면의 경우는 절반 이상이 죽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너무 많은 사람들이 죽었고 특히 기독교인들이 많이 죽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에 있는 지역 주민들이 뭘 모르냐? 그 마을에 있는 좌파 주민한테 죽었다는 사실을 모르는 거예요. 왜 그러냐 하면 북한군이 죽이고 올라간 것처럼 지금 잘못 역사를 왜곡해서 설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서도 중요한 게 있어요.
지금 보십시오.
인민군이 죽은 게 아니고 누가 죽였다고? 같은 마을 안에 있었던 좌익이.
예.
평소에는 표시 안 났어. 그냥 삼촌, 오빠, 고모 이렇게 살다가 이렇게 사상이 무서운 거야.
무섭습니다.
사건이 일어나면 바로 좌파는 우파를 죽이는 거예요. 우파는 좌파 잘 안 죽여요. 원래. 여러분은 원래 우파잖아. 여러분은 원래 착하잖아. 여러분 사람 죽이라 그러면 죽이겠어? 아무리 좌파 빨갱이라도 여러분 죽여? 안 죽이잖아요. 여러분 왜 선한 목자니까. 좌파들은 그렇지 않아요. 바로 처형한다고.
맞습니다.
내가 지금 길게 해가지고 조나단 목사님이 자꾸 날 째려보려고 그러는데 왜 또 저 새끼 혼자 다 하고 난리냐 그래서. 아니, 나는 좀 길게 해야 돼. 아까 보니까 뭐 장경동 목사 길게 한다 그러는데 여러분 장경동은요 여기 오기 위해서 집회를 20군데를 취소하고 왔어. 그 집회에서 돈을 벌면요 2억을 더 벌어. 2억을. 그걸 다 놔두고 내가 하도 가자고 꼬셔가지고 데려왔다고. 앞으로 장경동은 할 때 무조건 30분 하도록 놔둬. 무조건 30분 하도록. 장경동이 군번이 니들하고 같은 사람인 줄 알아. 이 정신 나가지고. 그 다음에 나도 좀 길게 해야 돼. 할 수 없이. 길게 해도 돼요? 나하고 장경동은 둘이는 길게 해도 괜찮아. 장 목사님, 암만 떠들어도 계속 해. 알았지? 앞으로. <laughs> 혼자 1시간 다 해버렸겠네. 자, 심각한 거에 잘 들어보세요. 지금 이게 무슨 사건인가. 다음 사진 한번 보세요. 자, 보십시오. 이게 뭔가.
이것도 뭐냐면요, 남쪽에서만 그렇게 한 게 아니다는 겁니다. 바로 북한 북쪽에서도 여전히 마을에서 좌파 주민들이 우파 주민들을 학살했다는 겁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왜 죽였냐 하면 북한군이 이제 국군과 유엔군이 북진을 했죠. 10월 달에 걸쳐서 북진을 했는데 그때 북한군이 압록강 쪽으로 후퇴를 하면서 그 마을마다 이제 우익들을 놔두면 국군과 유엔군이 오면 합세해서 그들을 도와준다 이거예요. 그래서
자, 그러면 여기 우물 속에 있는 시체가 몇 개예요?
여기는 저 함흥교도소, 교도소에 우물이 4개가 있었는데 그 4개에 건져 올렸더니 309의 시신이 철사줄로 손발이 묶인 채로 이렇게 건져 올렸습니다.
그러면 우물에다가 산채로 쳐넣은 사람이 누구야? 누가 쳐넣었어요?
천원 사람들이 바로 뭐냐면 그 마을에 있는 좌파 주민들이.
마을.
왜냐하면 제가 들었어요. 거기 한국학중앙연구원에 있는 간부 한 사람이 자기 아버지 고향이 거기였는데 아버지는 서울에 유학하고 있다가 고향으로 그때 군인들하고 같이 갔대요. 자기 동생이 없더라는 거야. 그래서 어디 갔나 찾아봤더니 이 우물에서 퉁퉁 부른 채로 적발이 됐어. 그래서 도대체 누가 죽였는지를 수소문을 해봤더니 바로 동생의 친구가 죽였다는 거야. 왜 죽였나 했더니 이 동생이 그 마을에서 국군과 유엔군이 이제 올라오니까 밤에 태극기를 만들어 돌렸다는 거야. 그래서 적발돼 가지고 친구, 동네 좌익들한테 다 처형당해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손양원 목사님하고 똑같네. 결국은 친구가 죽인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자, 다음 사진.
죽인 겁니다.
자,
그래서 그 함흥에 가면은 동굴이, 북쪽에 간 동굴이 많았는데요. 그 동굴에서 이 북한군이 후퇴를 하면서 그 마을에 있는 사람들, 그 인근 지역에 있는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동굴 안으로 집어넣어 놓고 다이너마이트 터트려 가지고 붕괴시켜서 질식사해가 죽였습니다. 그것들이 거기도 함흥 지역만 해도 죽은 시신을 다 꺼냈더니 2만 구 이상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문재인하고 좌파 빨갱이들은 이 사진을 들춰내려고 할까요? 감추려고 할까요? 극렬하게 감췄는데 위대하신 이희천 교수님이 불과 몇 개를 찾아낸 거야. 그러면 이런 사진이 지금 여러분에게 보여준 거 이거밖에 없을까? 더 많을까? 수백 개에서 수도 없어.
수도 없이 많습니다. 네.
어? 자, 마지막 결론이야.
네.
이것이 지나간 과거로 끝났으면 얼마나 좋으련만은 지금 요 상황이 대한민국에 다시 돌아왔다는 거예요. 누가 이렇게 만들었냐? 지금 대한민국의 마을에 좌파 우파를 갈라가지고 김대중, 노무현, 이 바로 문재인이가 그때 좌파들보다 더 센 좌파들을 마을에다가 다 침투시켜서 이제 D-Day가 오도록 기다리고 있는 중이라서 결사항전이 우리 앞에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이제는 우리도 대충 지나가면 안 되고 우리도 이판사판이에요. 우리도. 그래서 이희천 교수님이 이 마을에 국정원에서 27년 있었거든. 그 국정원이니까 아는 거야. 아,
아, 감사합니다.
이 빨갱이들이 대한민국의 마을을 먹었구나. 자, 지금부터 혼자 동안 5분 떠들어봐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laughs> 제가요, 저는 국정원에서 27년간 근무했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국정원 직원들을 대상으로 역사 정신교육을 담당했던 교수로 17년간 근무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역사 분야와 사상, 국가 간 안보간 분야를 연구하게 됐고요. 관련 책들을 한 20권 이상 지었습니다. 사실은 이 6.25 전쟁 때 좌익의 악행 부분은 이미 2009년도, 10년도에요. 이미 한 250페이지짜리 책을 쓴 바가 있습니다. 이미 그래서 많이 연구가 돼 있었던 거고요. 자, 그건 차치하고 제가 2021년도 2월 달에 주민자치기본법이라는 그러한 법안을 이제 알게 됐습니다. 읽어보는 순간에 어떤 느낌이 딱 들었냐. 아, 이 주민자치기본법만 통과되면 대한민국은 헌법이 바뀌는 것과 같은 준헌법적 사태가 일어날 것이다. 이건 통과되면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는 70몇 년을 끝으로 끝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숨이 멎는 것 같았고, 그래서 안 되겠다. 지금 이거를 국민들한테 빨리 알려야 되겠다 해서 제가 만든 책이 주민자치기본법 공산화의 길목이라는 책입니다. 얼마나 급했던지 제가 이 책을 쓰는데 8일 만에 썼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강의 쓰기 전에 제가 이 강의를 한 2시간 정도 했는데 헌법재판관 출신 변호사, 교수들 다 한 50여 명을 모아놓고 제가 강의를 했습니다. 지금 이 더불어민주당의 김영배 의원이 대표 발의한 주민자치기본법, 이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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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소조항이 있고, 만약에 이 법이 통과된다면 대한민국 3,500여 개의 읍면동은 완전히 좌파 손아귀에 들어간다. 들어가면 이제 주민들은 그들의 통제 권한, 정보를 수집하고 관리하고 억압하고 그 다음에 엄청난 돈을 가지고 지역 주민들을 구워 삶아서 그들이 원하는 마을 공동체를 만들고 해서 결국은 좌파 영구 집권 체제를 구축하게 될 것이다. 그러면 대한민국은 그것으로 끝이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랬더니 강의를 듣는 분들이 다 아, 내 분석이 맞다라고 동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 책을 만든 후에 5월 달부터 이제 강의를 시작했습니다. 전국 다니면서 보따리를 들고 이제 강의를 했더니 심지어는 전교조 교사들이나 뭐 그다음에 민노총 관계자들이 들어도 전혀 괴로워할 뿐 저항하거나 반발하는 경우가 없었습니다. 이유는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진짜 저는 그때 느꼈습니다. 대한민국이 이 지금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분야는 이미 그들의 손아귀에 다 들어가서 사실상 적화된 상황이고, 마지막에 이제 남은 대한민국의 하부 구조를 완전히 그들의 손아귀에 넣으려는 지금 시도가 쓰나미처럼 물밀듯이 진행되고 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위기는 기회라는 말이 있죠. 자, 그동안에 지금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전국적 단위의 체제 위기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아, 그거 뭐 일단은 좀 추상적이다 보니까 잘 이해를 못했는데, 마을 단위에서 내가 살고 있는 마을에서 지금 적화 상태가 들어가고 있고 6.25 전쟁 때에 있었던 마을의 어떤 그 참상을 우리 마을에서 다시 일어난다고 만약에 알게 된다면 바로 깨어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서, 그래, 지금 마을이 위험하다는 이것을 우리 국민들한테 깨우면 오히려 이 위기는 기회다. 국민들을 깨울 수 있는 이보다 더 좋은 방법은 없다라고 딱 확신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이천 교수님이 문제만 제기하는 게 아니고 해결하는 방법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네.
그래서 우리도 전국의 마을이 3,506개야. 6개에다가 자유마을 조직을 시작했습니다. 이 재앙이 오지 말게 하려고. 아니, 이런 시체 같은 일이 또 일어나면 돼요, 안 돼요? 여러분들은 이렇게 말해. 에이, 미국까지는 안 오지 뭐. 이거 미국에 와 있는데. 천만의 말씀. 일제시대 때도 이런 살인극이 한국 안에서만 일어난 게 아니에요. 심양, 만주, 그 다음에 또 상해, 해외에서 더 세게 일어났다는 사실을 알고 여러분이 먼저 죽을 각오를 하고 있어야 돼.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세계 교민청으로 조직을 해야 되는 거예요. 동의하십니까? 한국 안에는 이제 자유마을로 조직하는데 지금 자유마을이요, 너무너무 조직이 잘 되고 있어. 이 사진을 계속 보고 홀딱 놀라가지고 지금. 그럼 여러분 다시 물을게요. 저는 시체 사진이 다시 오면 돼, 안 돼? 안 되려면 조직해야 돼, 안 해야 돼? 자, 이천 교수님에게 우리 박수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